여러분, 최근 23년 사이에 이런 느낌 받으신 적 없으십니까? 예전만큼 열심히 하는데 왜 성과가 안 나오지? 남들이 하라는 대로 부동산 공부하고 자격증 땄는데 왜 내 자산은 제자리일까? 이러한 현상은 단언컨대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무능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게임의 룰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20년간 산의 시대에 살았습니다. 하지만 2024년을 기점으로 인류는 공식적으로 화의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산에서 쓰던 지도를 들고 화의 바다로 뛰어드니 길을 잃는 건 당연합니다. 오늘은 점술이나 미신이 아닌 동양의 가장 오래된 통계학이자 미래 예측 모델인 삼원구운을 통해 향후 20년의 부의 이동 경로를 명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나간 20년, 즉 2004년부터 2023년까지를 복귀해 봅시다. 명리학에서는 이 시기를 팔운이라 하며 주역 괘상으로는 간위산, 즉 산과 흙을 상징합니다. 흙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무겁습니다. 쌓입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엔 무엇이 돈이 되었습니까? 바로 부동산입니다. 땅을 사고 건물을 올리고 자산을 축적하는 것 자체가 최고의 미덕이었습니다. 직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대한 조직, 예를 들어 대기업 또는 공무원 같은 조직, 즉 산에 들어가서 묵묵히 버티는 사람이 승리했습니다. 변화를 싫어하고 안정을 추구하는 에너지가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이때 성공하신 분들의 공통점은 성실함과 인내였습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는 2023년을 기점으로 그 수명을 다했습니다. 그렇다면 2024년부터 시작된 구운은 어떤 시대일까요? 바로 이위화, 화의 시대입니다. 화의 속성을 떠올려 보십시오. 첫째, 형체가 없습니다. 이제 눈에 보이는 물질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 정보, 가상, 브랜드의 가치가 폭등합니다. 제조업보다 IT, 콘텐츠, 멘탈 케어 산업이 주도권을 잡는 이유입니다. 둘째, 화는 분리되는 속성이 있습니다. 거대한 산처럼 뭉쳐있던 조직들이 쪼개집니다. 평생 직장은 사라지고 1인 기업, 프리랜서, 전문가의 시대가 됩니다. 이제 회사의 간판이 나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직 나 자신의 이름, 즉 네임 밸류만이 생존 무기입니다. 셋째, 드러내야 존재합니다. 흙 속에 묻어두면 보존되는 시대는 갔습니다. 화는 빛나야 합니다. 겸손하게 뒤에서 묵묵히 일하는 사람은 도태되고 자신의 능력을 화려하게 포장해서 보여주는 사람만이 부를 독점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선생님, 세상이 너무 시끄럽고 정신없습니다. 당연합니다. 화의 시대니까요. 변동성은 더욱 커질 것이고 빈부격차는 보여주는 능력에 따라 극단적으로 갈릴 것입니다. 이것은 공포를 조장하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회입니다.
자본이 없어도 배경이 없어도 시대의 기운 화를 이해하고 올라타는 사람에게는 단군 이래 가장 돈 벌기 쉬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자, 이제 거시적인 판은 읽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당장 여러분의 일자리 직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인중개사, 은행원, 사무직 등. 지금 이 직업군들이 구운의 불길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땔감이 되어 사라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향후 5년 안에 소멸할 가능성이 높은 직업과 급부상할 직업군을 아주 구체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커리어 전략을 수정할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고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라이프 리스크 매니저 청은이었습니다.